힘들어 보이는 짐승 같은 표정의 남성. 고고하면서도 뭔가 소리치는 것 같은 여성. 한 30년 전에 대전 엑스포에 딸한테 좋은 세상, 넓은 세상 보여준다고 갔다가 사온 건데 <laughs> 시사하는 바가 커요. 이거 아프리카 그 코너에 가가지고 샀거든요. 별이, 별이, 우리 별이, 예쁜 별이. 저 그거 했어요, 여러분. 드디어 그 멤버십. <laughs> 아, 되게 이런 얘기 하려니까 긴장되고 좀 거시기 하네요. 좀 쪽팔리네요. 그런데 여러분, 제가 그 신인 배우잖아요. 그 방송이나 영화 복귀 데뷔할 때까지만 여러분들이 그 김부선의 스폰서가 돼주세요. 늘 뭐 잘할게요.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좀 소리도 치고요. 나름 잘 살게요. 여러분들이 찐 김부선의 그 스폰서가 돼주셔서 올겨울 난방비 걱정 없이 별이와 부선이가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. 별이야, 한 푼 줍쇼. 불쌍한 표정 좀 해봐. 하얀 눈썹, 별이 눈썹 너무 예쁘죠? 별이 하얀 눈썹. 부탁드려요, 여러분. 나 사실 진짜 이사하기 싫거든요. 이제 그 정말 너무 오랫동안 수입이 없어서 이제 어떤 그 결정을 하는데 저한테는 선택의 여지가 없이 집을 이사를 가야 돼요. 세를 주고. 근데 정말 몸도 아프고 정든 곳 20년 동안 그래도 미운하고 나 이 아파트의 역사가 있고 우리 딸하고 살았던 추억이 있는 곳에 남한테 집 세 주고 떠나기 싫어. 여러분, 저 좀 후원해 주시면 안 돼요? 특히 저를 무지 그동안 씹었던 안티들 부탁해요. 바이. 아, 빨간색 참 예쁘다. 요염하다. 빨간색 단풍. 요염의 별이야. 별이가 최고야.